민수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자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같이요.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부터 우리가 계속 도피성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사람을 죽인 사람이 피해 그 복수자, 보복자의 손을 피해서 재판을 받기 위해서 도피성으로 그렇게 피하여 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도피성으로 피하여 간 그 사람이 이제 재판을 받습니다. 근데 재판을 받는데, 근데 이건 분명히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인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도피성에 피하여 왔다 할지라도 그는 사형입니다. 그렇게 해서 처형을 하는 것이에요. 아, 그러면 자, 고의적으로 사람 죽인 게 아니에요. 정말, 어, 정말 그런 의도가 전혀 없었는데 실수로 사람을 죽이게 되는 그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그 내용을 오늘 이십이 절 이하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해 줘요? 네, 그렇죠. 어, 사형 판결을 내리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고의로 죽인 사람은 어, 끌어내서 이게 사형을 집행을 하는데, 근데 이제 이 사람은 그렇게 사형을 집행하지는 않는 것이에요. 아, 그런데 피는 피로, 어, 생명은 생명으로 그렇게 갚아야 되는 그런 공의가 여전히 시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은 사형이 되지는 않지만 그러나 도피성 내에 연금 상태라고 할까요? 일종의 그런 상태로 이제 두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만약에 어, 도피성 바깥으로 나가버리면 어떻게 돼요? 도피성으로, 도피성 바깥에 나갔는데 피해 복수자가 그를 만나서 죽이게 되면 그 피해 복수자는 죄가 없다 그럽니다. 책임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의가 아니더라도 사람을 죽인 자는 어, 그 피를 흘린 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도피성 안에 여전히 머물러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이 공의의 시행은 정확합니다. 피는 피로, 생명은 생명으로 갚는 하나님의 공의는 여전히 정확하게 시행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생명을 그렇게 함부로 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확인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는가. 어, 이러한 그 원리를 어, 더 자세히 설명해 주는 것이 이제 살인자를 그러면 돈을 어, 주고 어, 그 생명값을 치를 수 있다는 건가? 어, 한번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잖아요. 그럼 돈을 많이 주면 그럼 혹시 용서를 받을 수 있습니까? 아, 이걸 속전이라고 하는데 속전이 될 수 있습니까? 라고 할 때에 자, 삼십일 절 이하에 뭐라고 말씀을 해요? 삼십일 절 이하를 보면 고의적으로 죽인 자가 아무리 돈을 많이 내고 내가 용서를 구한다 한들 그렇게 해서 용서되는 것이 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죠. 어, 결코 사형을 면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생명을 생명으로 갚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어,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은 그럼 돈을 많이 어, 내면 어, 지불하면 그 자기 생명값을 치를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죠. 어, 돈을 아무리 준다 해도 그가 고의적으로 죽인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렇게 해서 사람의 생명값은 치러지는 게 아닌 것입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볼게요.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삼십사 절 같이요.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그죠? 피는 피로, 생명은 생명으로 라고 하는 이 원칙이 정확하게 여전히 그렇게 유효하게 말씀이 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법은요, 이 고대 근동의 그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는 법입니다. 다른 법에서는 그 당시에 다 돈을 주면, 많이 주면 배상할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오직 피는 피로, 생명은 생명으로예요. 다만 이제 도피성에 피한 그 우발적으로, 뭐 실수로 그렇게 이 죽인 사람에게만 특별하게 예외적으로 이러한 연금 상태에 적용이 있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그도 속전을 내고 그렇게 풀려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배금주의라고 하죠. 물질 만능주의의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배금주의의 위험성 중에 하나는 뭐냐면 사람의 생명을 값으로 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을 굉장히 하찮게 여깁니다. 돈이 다예요. 돈이 더 중요한 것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생명이 정말 너무나 중요하다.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귀하게 보신다라고 하는 걸 깨닫고 우리는 세상에 휘둘리지 말고 생명에 대한 존중심을, 존중감을 계속해서 가져야 할 것입니다. 창세기 구 장 육 절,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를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사람을 함부로 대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사람을 해하는 것은 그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사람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 사람을 존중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어, 오늘 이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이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케이스가 하나 언급이 됩니다. 돈으로도 안 되는, 안 되는 건데, 근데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케이스가 하나 나와요. 그게 뭐냐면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러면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십팔 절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그죠? 너무 놀랍죠? 너무 신기해요. 아니, 지금 돈으로도 안 되는데, 그런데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러면 자유롭게 자기 집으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대제사장이 죽는 거하고 이 살인자가 집으로 돌아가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우리가 볼 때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 보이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이 둘을 묶고 있어요. 하나로 묶고 있어요. 상관이 있다는 거예요. 왜일까? 여기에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
우리가 볼 때는 좀 갸우뚱하는데, 그런데 여기에는 정말 너무나 놀라운 진리가 있어요. 진리가 이 안에 이미 담겨 있어요. 이게 어떤 연구인가 라고 할 때 비로소 이제 신약으로 우리가 와보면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아, 이게 그림자였구나 라고 하는 걸 발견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라. 진짜 제사장이 있어요. 진짜 대제사장이 있어요. 바로 예수님이 참 대제사장입니다. 구약시대의 대제사장들은 그 그림자요 예표인 것이에요. 자, 그리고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이렇게 말씀해요. 즉, 어, 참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이 자기를 제물 삼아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지게 되었다. 우리가 그렇게 죄 용서함을 얻게 되었다라고 성경이 말씀을 하지요. 여러분, 여기서 어떤 내용이 보여요? 오늘 도피성 규례의 이 대제사장과 어, 지금 뭔가 유사성이 좀 엿보이죠. 오늘 이 대제사장이 어때요? 대제사장이 죽으면 죽으면 도피성에 연금되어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갇혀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자유를 얻어요. 해방을 얻어요. 대제사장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어, 고향으로 돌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마치 이게 꼭 무엇을 보여주는 것 같으냐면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이 우리를 자유하게 하고 해방시켜서 우리의 진정한 본향인 하나님의 나라에 이끌으시는 이 놀라운 진리를 오늘 이 사건이 흐릿하게나마 그림자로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삼십삼 절 다시 한번 보세요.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전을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속함 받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피가 흘려져야 되거든요. 근데 그 사람의 피가 흘려지면 그는 죄값은 치렀을지언정 고향으로 돌아가지는 못해요. 그죠? 그러나 대제사장이 죽으면 이게 모든 일이 끝나요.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 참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야, 그렇구나. 예수님이 십자가 대속을 보여주는 그림자고 예표였구나. 이렇게 보면 참 전율이 흐르죠. 이야, 그렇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이 이렇게 구약의 구석구석에 이렇게 있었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정말 흐르고 있었구나. 우리가 깨닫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참된 도피성이요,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미 주님의 십자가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의 기업으로 상속받게 되는 상속자가 되었고, 주님 다시 오실 때에 바로 그렇게 우리가 그 나라의 상속자로서 나타나게 될 것이에요. 우리는 본향으로 우리가 이끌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살인자와 같은 죄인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 누가 죄 없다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고향 땅은 우리와 너무나 멀어 보입니다. 요원해 보입니다. 다시는 그 땅을 밟을 수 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우리들의 죄인된 모습이지만, 그러나 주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고향이 잃어버린 그 동의 복락 낙원이 다시 우리에게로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 땅을 다시 소유하게 되는 것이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말씀 통해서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기를 바라고, 그 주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바 우리의 본향, 새하늘과 새 땅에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기를 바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다시 한번 고백하는 것은 감사죠, 감사. 이 살인자와도 같은 이 죄인을 아, 그렇게 주님의 십자가로 본향으로 다시 이끌어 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감사하면서 노래하면서 그렇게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즐거움과 기쁨으로 그렇게 주님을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